오늘은 오십 대 재취업에 성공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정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십 대 이후 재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지만 어떤 직종을 선택해야 할지 막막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유망 직종과 함께 실질적인 재취업 성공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할 직종은 돌봄 서비스 분야입니다. 돌봄 서비스는 고령화 시대에 맞춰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는 분야입니다. 특히 요양보호사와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재취업의 기회가 더 넓어집니다. 요양보호사는 노인 요양시설이나 재가 요양서비스에서 일할 수 있으며 기초적인 이론 교육과 실습을 통해 자격증을 쉽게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사회복지사는 복지시설뿐만 아니라 지역 사회복지기관에서도 일할 수 있어 재취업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직업입니다. 요양보호사와 사회복지사는 사람을 돕는 일에 보람을 느끼는 분들에게 특히 잘 맞는 직종입니다. 두 번째로는 바리스타와 제과제빵 분야입니다. 바리스타 자격증은 커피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익히고 실기시험을 통과하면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. 커피에 대한 관심이 많거나 소규모 카페 창업을 꿈꾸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. 제과제빵 자격증은 다양한 제과 기술을 배우고 창업이나 프랜차이즈 매장에서 일할 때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빵이나 디저트를 만드는 것에 흥미가 있다면 이 분야를 추천합니다. 세 번째는 공인중개사입니다. 공인중개사는 부동산 관련 자격증으로 오십 대가 많이 도전하는 직종 중 하나입니다. 부동산 시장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법적 지식을 익히는 것이 필요하며 부동산 중개업을 창업할 수 있는 전문 자격증입니다. 공인중개사 시험은 일 차와 이 차로 나뉘며 다소 난이도가 높지만 꾸준히 준비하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. 이 자격증은 부동산 중개뿐만 아니라 부동산 컨설팅, 임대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 추천할 직종은 컴퓨터 활용 관련 직종입니다. 오십 대 이후에도 컴퓨터 관련 기술은 다양한 직종에서 필요합니다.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이나 아이티큐 자격증은 사무직 재취업을 준비할 때 유리합니다. 엑셀, 워드, 파워포인트 같은 프로그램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으면 업무 효율성을 높일 수 있으며 이력서에도 경쟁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단순 사무직 외에도 데이터 입력이나 행정 지원 업무에서도 이 자격증은 매우 유용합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직종은 상담사입니다. 오십 대 이후 인생 경험과 경력을 활용해 상담사로 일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심리상담, 직업상담, 부부상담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으며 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전문성을 갖춘 상담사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심리상담사는 공공기관, 복지시설, 심리상담센터 등 다양한 곳에서 일할 수 있으며 상담 기술과 이론을 배우는 과정에서 자신의 삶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직업입니다. 이제 재취업 성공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본인의 강점을 파악하는 것입니다. 지금까지 쌓아온 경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어떤 분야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지 먼저 정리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정부 지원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. 고용노동부의 워크넷과 오십 플러스 재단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취업 지원 서비스를 이용해 보세요. 이런 프로그램은 재취업을 준비할 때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자신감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재취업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